더 이상 미국에서 살 이유가 없네. 한국이 결국 정답이야.
여러분들은 최근에 병원에 다녀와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편하게 가는 병원이지만 미국에서는 병원비나 약값이 부담스럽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사연의 주인공 역시도 병원 때문에 미국에서의 생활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정답을 한국에서 찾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 출신의 샬롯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공립초등학교에서 일을 했었고 지금은 한국에서 주부로 살고 있어요. 저를 볼 때마다 왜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는지 엄청 궁금해 하시던데요. 오늘은 왜 제가 한국으로 올 수밖에 없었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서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대로 몰랐어요. 한국은 북한 옆에 위치해 있고 아시아에 있는 나라이며 전쟁 위험성이 있는 나라 정도로 인식하고 있었죠. 그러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인지한 시작은 기생충이라는 영화 덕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영화광이거든요. 오스카 사관왕 영화면 꼭 봐야 한다며 온 가족이 다 같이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고 짜파구리도 만들어 먹어봤죠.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도 짜파구리를 해먹기 위해 서로 레시피를 공유하고 같이 한국마켓 나들이를 한 친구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을 제대로 인식한 건 코로나 때 한국의 대처였죠. 부끄럽지만 코로나가 세계로 막 퍼져나갈 당시 미국에서 아시아인들을 볼 때 혹시 코로나에 걸린 사람인가 하는 공포감에 피하기도 했었어요. 한국에서도 확진자가 나왔단 소식이 뉴스에서 연일 이어졌으니까요. 그런데 코로나가 미국에서도 퍼지기 시작하며 이야기는 달라졌죠. 남의 나라 일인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을 구경하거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겪는 나라에서 온 사람들에 대해 혐오감을 드러냈던 미국인들이 자기들 주변으로 다가온 코로나의 두려움에 잠기기 시작하며 이상한 군중 심리를 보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워싱턴주에서 확진자뿐 아니라 사망자가 나오면서부터 저희 동네 코스트코의 물과 화장지가 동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일본과 호주에서는 두루마리 화장지 사재기를 한다는 기사를 읽으며 참 이상하네 하고 동료들과 함께 웃었던 것이 며칠 되지 않았던 시점이죠. 그리고 검사 키트조차 없어 제대로 검사를 못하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며 그때 처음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 미국이 그렇게 좋은 나라가 아니고 뭔가 잘못되어 간다는 걸요. 하루하루 다르게 마트는 텅텅 비어가고 비상약과 식품을 사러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미국인을 보다가 TV 뉴스에서 미국과 한국을 비교하는 뉴스들을 보면 저게 가능한가 싶었죠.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검사 시스템, 확진자들의 동선과 접촉자의 투명한 공개, 그리고 확진자 수에 비해 현저히 적은 사망자 숫자도 놀라웠는데 제 귀에 꽂혔던 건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었습니다. 미국의 아나운서가 아주 흥분해서 가격이 비싸지 않아 누구나 접근이 쉽고 검사와 치료가 빠른 한국의 의료 시스템, 의료보험 체계와 불합리하고 복잡해서 느리고 어려운, 게다가 너무 비싸서 부담스러운 미국의 의료 시스템을 비교하는데 저게 가능한가 싶었죠. 다들 아시잖아요. 미국의 의료 시스템. 보험이 있어도 부담스러워서 병원을 쉽사리 못 가죠.
병원뿐인가요? 약값도 어마무시하거든요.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한다 해도 캐나다 정도와 비교를 할 뿐이라 이전엔 한국이 그렇게 좋은 시스템인 줄 몰랐는데 처음으로 접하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한식이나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커졌어요. 넷플릭스를 통해 한국 드라마를 접하게 되며 점점 더 한국에 친숙해졌죠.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이 매력적인 나라이고 굉장히 발전한 나라구나라는 걸 깨달았지만 제가 한국에 올 거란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요. 한국에 와서는 미국에서의 삶을 떠올리면 참 미련하고 불편한 삶이었다 싶어요. 아주 작은 사례로 예전에 남편 손가락에 사마귀 같은 것이 생긴 적이 있어요. 진료비도 아깝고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거라며 남편은 우선 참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 알아보고 진료 예약을 하려니 의사의 스케줄에 맞추려면 한 달 후에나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너무 오래 걸리는 터라 당길 수 없냐고 이야기를 하니 다른 동네에 있는 병원으로 다시 예약을 하겠냐는 거예요. 처음 예약했던 병원은 우리 가족이 가진 보험으로 갈 수 있는 이 동네의 유일한 병원이었습니다. 옆 도시까지 가고 싶지 않아서 다음에 다시 예약하겠다며 전화를 끊었죠. 보험이 있는데도 병원을 아무데나 갈 수 없는 이유는 회사를 다니면 보험료를 지원해주는데요. 예전엔 병원의 범위가 넓은 보험 혜택을 제공해줬었거든요. 그런데 매년 보험료가 오르다 보니 회사에서 지불하는 금액을 줄이고 직원들의 불평은 피하기 위해 여러 가지 보험 중 선택하도록 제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진료받기 조금 불편해도 개인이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저렴한 보험으로 바꿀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보험에 가입된 이들보다 보험 혜택으로부터 소외된 이들이 더 많은 미국에서 보험 혜택을 받으며 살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살아갔죠. 남편은 통증을 더 참아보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출근 준비를 하던 남편이 아주 기분 좋게 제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달 넘게 신경 쓰이던 사마귀가 사라졌다고요. 병원에 안 가길 잘했어. 알아서 떨어져 나가서 진료비가 굳었네. 하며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했었는데요. 이게 바로 미국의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입니다. 좀 참아보고 알아서 나을 때까지 기다리며 사둔 약이 있다면 우선 자가치료를 해보는 거죠. 한국이었으면 그냥 어떤 병원을 갈 것인가 검색해서 피부과에 가서 금방 진료를 받고 저렴하게 치료를 받을 텐데 말입니다. 그래도 몰랐으니까 모르는 대로 살아갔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생활에 심하게 회의감이 드는 사건이 생겼어요. 시아버님에게 문제가 발생했거든요. 아버님께서 초점이 잘 안 맞는다고 좀 찌그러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게 사물들이 흐릿하게 보인다고 하셨어요. 시력이 많이 안 좋아지셨나? 하는 생각에 안경을 바꾸러 가자고 말씀드렸는데 아버님께서 한사코 거부하셨습니다. 너무 속상했어요. 물론 아버님의 마음은 압니다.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안과보험이 없으시거든요. 안과에서 하는 시력 검사가 아닌 코스트코에서 하는 시력 검사만 해도 150불, 그러니까 20만 원 정도인데 안경도 비쌉니다.
렌즈까지 하면 아무리 싸도 60만 원에서 100만 원은 들어요. 저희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으셨겠죠. 그래서 구글에서 열심히 검색해보니 요새는 온라인으로 안경도 판매하더라고요. 시력 검사 처방전과 눈 사이 간격, 눈과 귀 사이 간격을 적으면 제작해서 배송이 온다는데 한국 돈으로 13만 원 내면 되더라고요. 택배로 받아본 안경은 꽤나 그럴듯하고 좋았습니다. 아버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셨어요. 한국 분들은 안경 하나 사는데 되게 어렵네 라고 느끼시겠죠? 그래도 전 그 사이트를 발견했을 때 너무 반갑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안경을 사면 더 이상 아버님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시겠지 싶어서요. 문제는 아버님 시력이 자꾸 안 좋아지고 계시단 거였어요. 안경을 바꾸고 푹 주무시고 일어나셔도 계속 눈앞이 침침하다며 눈을 비비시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았죠. 무던한 성격인 남편도 좀 뭔가 이상하다 싶었나 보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잠도 못 자고 열심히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열심히 정보를 찾다 보니 아버님께서는 평소 당뇨가 있던 분이라 합병증으로 백내장이 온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더군요. 지체해봤자 좋아지는 일이 아니니 서둘러 아버님께 병원을 가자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놀라서 팔짝 뛰시는 거예요. 살 날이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돈 나갈 일은 만들지 말라면서요. 다른 것도 아닌 눈인데 당연히 가야 한다며 남편과 제가 엄청 오랫동안 설득을 했습니다. 아버님 마음도 이해를 해요. 아버님께서 꾸준히 드시는 당뇨병 약이 있었거든요. 본인 부담금은 한 달에 30달러, 한국 돈으로는 38,000원 정도라 별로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해가 바뀌며 갑자기 금액이 팍 뛴 거예요. 160달러 한국 돈으로 약 20만 원으로 올랐으니 거의 5배가 뛰어버렸죠. 이것 말고도 꾸준히 드시는 약들의 본인 부담금이 갑자기 올라버린 경우가 꽤 됐습니다. 그래서 결제를 할 때마다 미안해 하셨는데 안과보험이 없는 상태에서 치료를 하면 비용이 많이 나올 테니 한사코 안 하시겠다는 것이겠죠. 한국 분들은 이해가 안 가시겠죠? 무슨 약값을 그렇게 제멋대로 올리는지 이해도 안 가시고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이렇게 약값이 널을 띱니다. 이유요? 미국인들의 의료보험은 사보험인 거 아시죠? 아버님의 보험이 이젠 다른 약을 우선적으로 지불해주기로 결정한 거죠. 아마 다른 약을 제조, 판매하는 제약회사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보험사가 계약을 맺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약을 더 많이 쓰도록 유도하기 위해 아버님께서 원래 드시던 약에 대한 본인 부담금은 크게 올려버리고요. 그래서 보험금이 싼 걸 찾아 잘 가입했네 라고 해도 좋은 게 아닙니다. 알고 보면 이렇게 본인 부담금이 커지는 경우가 종종 생기니까요. 아, 정말 미국 의료보험에 대해서 설명하려니 거지 같네요. 세계 최강대국이네 어쩌네 하지만 사실 국민 스스로 자가치료요법을 통해서 면역력을 키우게 하는 의료보험 제도를 가진 나라가 미국인데 지금 생각해보면 미국에서 죽지 않고 살아왔던 것도 용합니다. 아니, 운이 좋았던 걸까요? 저희는 겨우 아버님을 설득한 끝에 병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저희가 예상한 백내장이 아니라 황반변성이라고 하더라고요. 더 당황스러운 건 의사의 태도였습니다.
해줄 게 없다나요? 일단 항산화제 등 영양제를 먹는 것 외에는 딱히 해줄 게 없다고 했습니다. 머지않아 실명이 되실 거라고 했죠. 병원만 세 차례 왔다 갔다 하며 검사에만 100만 원 이상 나갔는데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무책임한 말에 화도 나고 너무 속상했습니다. 무뚝뚝하고 건성건성 보는 의사의 태도도 화가 났고요. 무엇보다 아직 신체적으로 큰 이상이 없으신데 실명이 되신다는 건 너무 끔찍하잖아요. 무책임한 의사, 비싼 비용, 흘러간 시간 그리고 대책 없는 결과. 온 집안이 침울하게 가라앉았습니다. 무엇보다 가슴이 아팠던 건 시아버지께서 마치 세상이 다 끝난 듯 예전과 달리 활력을 잃어버리셨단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저는 결혼 후에 아버님을 정말 친아버지처럼 따랐거든요. 시어머니께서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님께서 홀로 힘들게 고생하며 남편을 길러주신 만큼 저희가 열심히 일해서 남은 기간은 잘 모시고 싶었는데 실명이라니요. 그러던 중 저희에게 한 줄기 희망이 찾아들었습니다. 남편의 한국 발령 소식이었어요. 하나뿐인 딸아이가 사는 공간 그리고 공부하는 환경이 완전 바뀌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딸아이는 너무나 좋다고 하더라고요. BTS에 푹 빠져있으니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거겠죠? 그리고 제 머릿속을 스친 건 코로나 시기에 봤던 한국 의료체계에 대한 뉴스였습니다. 저렴하고 빠르고 아주 수준이 높으며 기다림 없는 의료. 한국에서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찾아봤는데 한국에서는 안구내 주사나 레이저 등으로 치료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버님께 소식을 전했습니다. 함께 한국에 가면 아버님 눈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요. 한국에서는 황반변성을 이렇게 치료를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니 표정이 조금 변하는 듯 하시더니 이내 다시 서글픈 얼굴이 되셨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발전했다고 해도 미국만 하겠냐고요. 미국에서도 전문의가 보고 이미 치료를 못하는 상태라고 했는데 달라질 것 같지 않다고 하셨죠. 나는 나이도 있고 어차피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 괜찮다며 너희들만 잘 살면 된다고 본인까지 한국에 갈 필요가 있겠냐고요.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지 한국 의료나 한국의 수준을 잘 모르셔서 그러신 것 같아 저와 남편이 엄청나게 설득을 했습니다. 한 달 가까이 설득을 한 끝에 아버님의 마음이 바뀌었죠. 저희 부부와 딸아이, 아버님까지 네 식구가 한국으로 도착하던 날이 아직도 정말 생생해요. 정말 두근대는 마음으로 도착한 한국은 입이 떡 벌어지게 만들더라고요. 저희 부부는 코로나 이후 한국 컨텐츠들을 많이 접해서 한국은 역시 이 정도구나 라는 생각이었는데 아버님은 얼떨떨해 하셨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한국이 아닌데 와우 정말 놀랍구나 라며 눈이 휘둥그레해지시는 모습을 보니 제가 한국인도 아닌데 괜히 뿌듯하더라니까요. 그렇게 시작한 한국 생활은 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인상적인 건 대마 냄새가 나지 않고 아이를 기르기 정말 좋은 환경이더라고요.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 학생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다니는 모습, 그리고 학원이 끝나고 밤 10시 넘어서 다니는 모습을 보고 사실 처음에 기절할 뻔했거든요. 아이들을 이렇게 막 풀어놓고 기르는 건가? 한국 정말 괜찮은 건가 하면서요. 물론 지금은 완벽히 적응했답니다. 그리고 아버님도 빠르게 병원에 모셔갔죠. 한국에 와서 짐 정리를 다 하기도 전에 찾아갔는데요. 아버님이 어떻게 되셨을까 다들 궁금하시겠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하루빨리 한국에 왔었어야 합니다. 전문의를 만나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 빠르게 의사를 볼 수 있었다는 것도 신기했는데 황반변성은 맞는데 주사치료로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습성 황반변성이고 신생혈관 생성억제 약물을 주사하면 실명을 막을 수 있다고요. 미국에서는 왜 그렇게 이야기를 못해줬을까 여쭤보니 한국 의사분께서 좀 작은 병원이어서 검사 장비가 좋지 않아 제대로 못 봤을 것 같다고 하는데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진료가 아주 친절하고 빨랐는데 비용도 미국에 비해 비싸지도 않았고요. 남편이 알아본 바로는 저희는 외국인이라 6개월 이상 체류를 해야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선 저희는 아버님이 급했거든요. 실명 위기라는데 우선 빨리 진료를 받자라는 생각으로 가서 비용은 사실 각오를 하고 있었는데 미국이었으면 최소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를 불렀을 법한 각종 검사와 치료, 진통제 등까지 해서 120만 원 수준이더라고요. 게다가 그 빠른 일처리라니. 처음 병원에 갔을 때 당일 진료에 당일 검사를 하고 검사 결과가 그 자리에서 나오는 걸 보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아버님은 결과를 이렇게 빨리 듣다니 미국은 한 달은 기다려야 할 텐데 라며 감탄하셨고요. 미국에서는 다 낫거나 죽어야 병원에 간다며 서글픈 농담을 하곤 하는데 한국인들은 아마 죽어도 이런 농담은 이해하지 못하겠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시작된 치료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눈에 주사를 놓는다는 건 듣도 보도 못한 일이고 괜찮을까 싶었는데 한국을 믿고 시작했던 치료였거든요. 치료를 한 지 6개월이 되어가는 지금 저희 아버님은 시력을 잘 유지하며 시력 관리를 성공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의료진이 어찌나 친절하고 살가운지 사실 치료받으러 가는 길이 어쨌든 병원이고 마취를 한다 한들 통증도 뒤따라 썩 유쾌하시진 않을 텐데 아버님께서는 실력이 좋은데 이렇게 친절하기까지 하다니 넘버원이라며 항상 감탄하시죠. 그리고 아이를 위해서도 한국으로 오기 잘했다 싶어요. 앞서 말했듯 안전한 환경도 그렇고 학교 급식도 정말 영양가 있고 균형 잡히게 나오더라고요. 미국에서는 제가 건강식으로 챙겨 먹이려고 했었는데 영 쉽지 않았거든요. 미국 급식은 염분도 높고 고칼로리 음식이라 영양 밸런스가 전혀 맞지 않는데 자극적인 걸 먹고 집에 오니 집밥은 영 싫어했었습니다. 살도 찌고 피부도 안 좋아져서 맨날 스트레스 받는다며 짜증이란 짜증을 다 내고 다녔는데 한국에 와서 한국 음식을 주로 먹으니 저절로 다이어트도 되고 피부도 좋아지더라고요. 요새 미국에서 불고 있는 K푸드 광풍이 학교 급식에도 진출을 좀 해줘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미국 국가 차원에서 좀 해줘야 할 텐데 주마다 교육 예산이 다르고 음식 납품업자들의 로비도 있으니 쉽지 않겠죠?
그러고 보면 한국은 참 좋은 나라예요. 의료보험 체계는 세계 어떤 나라와 비교해도 압승인데 건강한 식문화까지 있다니 말이죠. 게다가 아주 안전하고 행정은 빠르고 정확하죠. 사실 제 직업을 포기한 것만 빼면 전 정말 한국 생활에 몹시 만족해하고 있어요. 아이가 한국에서 어느 정도 적응하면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쳐 볼 생각입니다. 앞으로 한국 생활에 적응하면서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메일을 보낼게요.
오늘은 미국의 답답한 의료체계에 절망했다가 한국에서 희망을 찾은 미국 가족의 이야기였는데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